자, 본다. New Year's Day가 언제야? 새해 날이지? 어, 우리 뭐 1월 1일 이걸 말하는 거야. 이렇게 특별한 날에는 on을 쓰는 거야, 앞에다가. 특별한 날 앞에는. 자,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은 먹는답니다. 요런 것을 먹어요. 한데 이제 뒤에 보면은 막 돈을 불러들이고 막 행운을 불러들이고 막 이런 거예요. 그치? 그러니까 행운, luck을 위한, 행운을 위한 음식들을 좀 먹어. 자, they eat. 그들은 먹어요. 그것들을 먹어요. 뭐 하기 위해서 먹어? 얻기 위해서. 그치? gain이 얻다야. 자, 뭘 얻어? 돈과 사랑과 또는 other kinds of good fortune. 다른 종류의 행운을 얻기 위해서 그렇게 음식을 먹습니다. 알겠죠? 얘들아, 여기 to 다음에 동사 원형 나온 거 보여? 어, 이런 걸 뭐라 불러? 맞아. 자, 근데 to부정사 들어봤어? 그럼 to부정사 용법이 몇 가지가 있는 것도 들어봤어? 명사적 용법, 형용사적 용법, 부사적 용법 이런 거 안 들어봤어, 아직? 아직은 안 들어봤어? 자, 이거 to를 내가 방금 어떻게 해석했어? 얻기 위해서. 맞아. 뭐뭐하기 위해서 해석했지? 이렇게 해석되는 to부정사는 부사적 용법이야, 얘들아. 알아둬. 제일 잘 나와. 같은 거 써라 그러면은 요걸 써. In order to. 아니면은 so as to를 쓰든가. 뭐뭐하기 위해서란 뜻이야, 얘네들도. In order to, so as to. 뭐뭐하기 위해서. 자, 돈과 사랑과 혹은 다른 종류의 행운을 얻기 위해서 그들은 음식을 먹어요. 새해날. 하지만, 아, 그러나 이러한 행운을 불러들이는 음식이 다 달라. 아, different. 자, 문화마다 다르죠. 그치? From culture to culture. 문화마다 다 달라. 알겠죠? 자, 우리는 이걸 위해서 뭘 먹니? 우리나라는 뭘 먹니? 새해날? 우리 떡국 먹잖아. 근데 떡국이 부를 가져오질 않잖아. 그냥 나이가 한 살 먹는 거지. 자, some Europeans, 유럽인들이야, 유럽 사람들. 자, 몇몇 유럽인들은 먹어. 뭘 먹어? 이 사람들은 이날 돼지고기 먹어. 바로 이날, on this day. 그치? 새해날. 자, 돼지들은 뭐에? 특성이 뭐가 있어? 그들의 코로. Dig가 뭐야? Dig, dig, dig. 어, 막 파. 땅을 파다. 막 땅을 파. 코로. 돼지 코로. 땅을 이렇게 이렇게 후벼 판대. 자, 사람들은 생각을 한대. 그래서, 자, 이것이, 이렇게 돼지들이 이렇게 막 땅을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파는 것이 상징한다, 나타낸다, represent, 뭐, 진보한다. 사람이 진보를 해야지. 그치? Progress를 의미한다. 이렇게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해서 돼지고기를 먹는 거야. 이 문제의 구조를 잘 봐야 얘들아. 주어가 누구야? C에서. 그치? 주어지? 동사는?
Think지. 그치? 근데 여기 또 주어가 나왔어. 근데 또 동사가 나왔어, 여기. 그 얘가 목적어야. 진보를 상징한다. 이런 문장 구조 어떻게 생각해? 주어 동사가 이미 나왔는데 that 뒤에 또 주어 동사가 나왔어. 맞지? 자, 이때 that이 이끄는 문장 전체가 하나의 거대한 목적어야. 알겠지? 거대한 목적어. 그러니까 목적어에 밑줄 그어봐. 그럼 니네는 여기에 밑줄을 그어야 된다 소리야. 알겠어? 그럼 얘가 목적어가 단어 하나로 나왔어? 문장으로 나왔어? 목적어가? 그래. 이걸 앞으로는 목적절이라고 표현해, 선생님들이. 뭐라고 표현한다고? 목적절. 알겠지? 자, 그 목적절을 누가 이끌고 나왔어? that이 이끌고 나왔잖아. 맞지? 그래서 이때 that이 목적절을 이끄는 접속사야. 알겠지? 이때 that은 생략을 해도 돼. 안 쓸 때도 많아, 선생님들이. 이거 안 써도 돼. 알겠지? 생략할 수 있는 접속사야. 어쨌든 그래서 사람들이 돼지고기를 먹는데 뭔가 이렇게 진보할 것 같고, 어? 올해 굉장히 내가 행운이 좋을 것 같고 막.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어떤 사람들은 소고기를 좋아해요. 돼지고기보다 더 많이 좋아하는데 갑자기 이 말이 왜 나와? 그치? 근데 이거는 무시하고 자, C 문제에서 이 문장으로 바로 건너오는 거야. 자, 이것은 진보를 의미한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을 먹는 거야. 자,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 새해에 먹는 거죠? 여기서 it는 뭘 먹는다는 거야? It가 뭘 가르쳤어? 뭘 먹어? 그렇지, 돼지고기. Pork를 의미하는 거잖아. 그치? 써놔, pork. 왜 먹는다고? 목적이 뭐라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잖아. 그럼 이때 to도 내가 해석 어떻게 했냐, 방금? 그래. 그러니까 얘가 부사적 용법이야. 알겠지? 뭐뭐하기 위해서잖아. 부목이야, 부목. 부사적 용법인데 목적의 뜻을 갖고 있는 거야. 알겠죠? 아, 배고파. 잡채 먹고 싶다. 자, 그 다음 보자. 중국 사람들은 어때? 중국 사람들 국수 먹어. 예? 국수. 자, 봐봐. 중국 사람들은 long noodles. 뭐야? 긴 면이죠. 예? 중국에서 긴 면은 상징한다, 나타낸다. represent 장수. 오래 사는 거야. 오래 사는 걸 장수라고 해. 장수. 장수를 의미하는 거야. 그래서 이 사람들이 국수를 먹어. 그래서 중국인들은 먹어요? 뭘 먹어? 국수를 먹는다고. 언제 먹어? 바로 이날, 새해 날. 그치? 자, 그들은 중국인들이야. 그치? Chinese. 이 중국 사람들은 믿는단 말이야. 뭘 믿어? 그들이 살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오랜 인생, 그러니까 장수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어떻게 함으로써? 이렇게 함으로써. 여기서 이렇게 함으로써, 어떻게 함으로써? 이때 this가 가리킨 걸 쓰시고 뭐 할 거야?
이 this가 가리키는 것을 쓰시오. 그럼 어떻게 쓸 거야? 여기를 쓰면 돼. 여기 이 문장을. 예? 국수를 먹는 그 행동을 함으로써 장수할 수 있을 거라고 믿는 거지, 이 사람들은. 알겠지? 얘들아, by가 전치사인 거 알아, 몰라? 알아? 다행이야. 전치사야. 자, 전치사 뒤에는 do라는 동사가 나오면 안 돼. 알겠어? 전치사 뒤에서는 명사가 나와야 돼. 그러면 동사를 명사로 바꿀 수 있는 방법은 ing를 붙이는 거야. 이걸 우리는 동명사라고 말을 해. 뭐라고 한다고? 동사에다가 ing 붙여서 명사 역할을 하는 거야. 그걸 동명사라고 해. 그럼 by ing가 나온 거지? 이 표현 굉장히 자주 나와. 외워버려. by ing 나오면 앞으로 해석을 이렇게 해주는 거야. 뭐뭐 함으로써. 자, 그럼 내가 이거 어떻게 해석할 거야? 이렇게 하면 뭐 함으로써? 공부를 함으로써 이렇게 해석해줘야지. 자, 그럼 만약에 이렇게 하면 말함으로써, 그치? 그러면 이거는 이렇게 하면은 만들므로써. 어떻게 해석하는지 알겠어? 뭐뭐 함으로써 이렇게 해석하는 거야. 자, 그 다음 봐. 너네 that도 똑같아. 아까 think 뒤에 있는 that 있잖아. 이 that은 생략할 수 있는 접속사야. 아까 목적절을 이끈다고 했잖아. 얘 생략 가능해. 안 써도 된다고. 알겠지? 나중에 접속사 중요하게 시험 문제 나온다. 중학교 올라가면. 아직은 뭐 5학년이라고 해도. 자, 그 다음 봐. 동부콩 이렇게 생겼나 봐. 동부콩. 이 동부콩과 greens는 자, 행운을 나타내나 봐. 행운의 음식이래. 행운의 음식. Good luck food래. 자, 새해날 먹는. 그치? 근데 이 사람들한테 어디에 사는 사람들이야? 이번에는 미국 남부 쪽에 사는 사람들한테 이 음식을 먹는 건 행운이래. 자, 왜냐면 이 콩은 이 black eyed 이 콩은 동전처럼 생겼잖아. Look like 뭐뭐처럼 생겼다 이 말이야. Look like 명사. 뒤에 명사 나와야 돼. 자, 코인이 동전이라는 명사란 말이야. Look like 명사야. 뭐뭐처럼 생겼다, 뭐뭐처럼 보인다 이런 거란 말이야. 알겠지? 이때 like가 좋아하다 아닌 거 알지? 뭐뭐처럼이야. 뭐뭐처럼. 전치사라고 해, 이걸. 알겠지? 아, 동전처럼 생겼니? 동전처럼 나는 안 보이는데. 자, 그리고 greens는 이 지폐, 달러 지폐하고 좀 닮았나 봐. 얘들아, resemble이 누구누구를 닮다라는 뜻인데 얘하고 같은 뜻이야. Look like. 알겠지? Resemble. 누구누구를 닮다. 됐죠? 이런 이유 때문에 for this reason 이런 이유로 사람들은 믿어요. That 이하를.
자, 그들이, 그것들이 가져다 줄 걸로. 무엇과 무엇을? 돈과 행운을. 이때 that도 생략 가능해. 접속사야. 안 써도 돼. 알겠지? 이런 접속사가 굉장히 많이 나오게 될 거야. 자, 그러면 문제 풀어왔지? 자, 맞춰보자. 1번 맞았어? 2번 맞았어? 어. 3번은 이거 내가 아까 뭐랬어? look like하고 누구하고 같더니? 금방 말했잖아, 금방. Resemble, 그치? 어, resemble하고 같다고. 자, 돼지고기는 뭘 나타내? 진보. 국수는 장수. 동부콩과 녹색 채소는 돈과 행운. 다 맞았어? 오케이. 잠깐만 녹음 좀 끊고.